안녕하세요, 장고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제 객체지향적으로 설계해야 될 때 지켜야 되는 5대 원칙, SOLID라고도 하거든요. 그거 한번 알아볼게요. 이거는 면접에서 거의 기본적으로 나오는 질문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면접 초창기 때 면접 준비 초창기 때, 잘 모를 때 이 질문을 받았었어요. 근데 저는 여기까지는 공부를 못했고, 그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의 네 가지 특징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물어보라 이 질문을 받아서 객체지향 그 네 가지 특징을 말했어요. 그러니까 아, 그거 아니고 혹시 SOLID라고 모르냐고 이렇게 면접관이 물어보는 거. 그래서 저는 모른다고 그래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저 이거 준비 정말 열심히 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객체지향 설계 5대 원칙은 이제 객체지향적으로 이제 설계를 할 때 이 다섯 가지를 지켜주면은 좋다라는 거고요. 각각의 약자를 따서 SOLID라고 해요. 그러면 각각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는 단일 책임의 원칙이에요. 단일 책임 원칙. 자, SOLID의 첫 번째 S거든요. 그 S가 이 Single Responsibility Principle. 그래서 이 S예요, S. 자, 이게 뭐냐면, 자, 개념부터 설명하자면 모든 클래스, 그러니까 하나의 클래스는 하나의 책임만 가져야 돼요. 클래스는 one 책임. 근데 이게 IT 쪽이 진짜 안 좋은 게 용어들이 어려워요. 자, 책임이 뭐예요? 그럼 책임이? 책임은 어떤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의 클래스는 하나의 기능을 가지는 게 좋다. 무슨 얘기냐면은, 자, 예를 들면은 어떤 자동차가 있다고 쳐볼게요. 그럼 자동차라는 이제 클래스가 있는데 이 자동차는 굉장히 복잡한 시스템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시트가 있을 테고 이 앞에 엔진도 있을 테고 뭐 여기 내부에 히터 같은 것도 있을 테고 이런 식으로 되게 복잡한 시스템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클래스 car라는 것 안에 모두 넣어버리면은 이 car가 얼마나 크고 복잡해지겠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의 큰 기능들을 여러 개를 분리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내부 필드로 예를 들어 시트 한 다음에 여기에서 다른 클래스를 의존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 히터로 하면은 또 다른 클래스의 객체를 의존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car는 그러면 어떤 기능 갖고 있냐면 이 시트나 히터나 어떤 여러 복잡한 그런 시스템을 하나에 묶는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나의 큰 클래스, 복잡한 클래스로 정의하지 말고 이거를 여러 개로 쪼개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해라. 이렇게 하는 게 하나 단일 책임의 원칙. 그래서 하나의 클래스는 하나의 기능만을 가져야 한다. 이 얘기예요. 다음은 개방 폐쇄의 원칙이에요. 자, 여기서는 SOLID의 이 O, 그래서 open closed principle, 이래서 개방 폐쇄 원칙이거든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기능을 추가할 때는 기존의 코드를 변경하지 않고도 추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근데 어떻게 기능을 추가하는데 코드를 어떻게 변경을 하지 않아요? 여기서 코드라는 거는 기존의 코드를 의미해요. 자, 예를 들면은 안 좋은 케이스 먼저 볼게요. 안 좋은 케이스는 제가 Animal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었다고 칠게요. 근데 이 Animal의 클래스의 method에 뭐가 있냐면 울기라는 method가 있어요. 근데 제가 뭘 하고 싶은 거냐면은 강아지의 경우 멍멍, 고양이의 경우 야옹, 이거를 정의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Animal이라는 클래스에서 이 내부 이 동물의 타입을 보고 이게 만약에 강아지라면 멍멍, 그리고 고양이라면은 야옹, 뭐 이런 식으로 안에 조건절 if나 뭐 케이스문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정의를 아마 했겠죠. 근데 아, 여기에 새로 추가를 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소는 음매를 추가했어요. 그래, 뭐 여기까지는 내가 해줄 수 있어. 근데 이제 계속 이제 추가를 해달라고 하는 거죠. 그럼 뭐예요? 이 Animal 코드를 계속 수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안 좋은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기능을 추가해야 되는데 내가 계속 기존의 코드를 수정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고치는 게 개방 폐쇄 원칙이에요. 자, 이걸 그럼 어떻게 고치냐? 그걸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이 기존의 울기라는 게 어떻게 쓰였을까요? 뭐 예를 들면은 뭐 Animal이라는 객체에서 뭐 여기서 강아지를 넣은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새로 어떤 객체를 만든 다음에 이거를 A라고 할게요. 그러면 그 다음에 A에서 울기 이런 식으로 어딘가에서 쓰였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지 말고 이 Animal이라는 클래스에 상속받는 것으로 이 강아지와 이 고양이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소를 추가하면은 여기에 소라는 클래스를 새로 상속받아서 사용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기존의 것을 수정하지 않고도 기능을 추가할 수 있게 됐죠. 자, 그럼 이건 또 어떻게 사용을 하게 되냐면 아마 A는 new, 여기서 Animal이라 기존에 썼었을 텐데 아마 처음부터 뭐 강아지 이런 식으로 해서 클래스 객체를 만들었을 테고 여기서 A의 울기라는 걸 썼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소를 넣고 싶다. 그럼 여기서 강아지를 넣지 않고 소를 라는 객체를 만들어서 이제 울기 하면은 음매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개방 폐쇄의 원칙은 어떤 기능을 추가할 때 기존의 코드를 변경하지 않고도 기능을 추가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개방 폐쇄 원칙이에요. 다음은 리스코프 치환 원칙이에요. 이름이 어려워요. 그래서 요거는 SOLID의 L에 해당하고요. 이게 여기가 L이에요. L. 자, 이게 뭐냐면 리스코프 치환 원칙은 이제 상위 타입의 객체를 사용하다가 이거를 상속받은 하위 타입의 객체로 사용을 해도 정상 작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어떤 A는 new에서 A로 받았다 칠게요. 근데 A에서 어떤 런을 이렇게 하다가 이거를 A 말고 A를 상속받는 B로 넣겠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해도 당연히 작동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왜 알아야 되냐면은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면은 로보트라는 클래스가 있어요. 그리고 이걸 상속받는 AI 로보트 라는 클래스가 있다고 쳐볼게요. 근데 이렇게 상속을 받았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뭐 어떤 기능이 추가되었으니까 상속을 받았겠죠? 근데 이 로보트는 특징이 있어요. 왜냐면 상자에 포장해야 되기 때문에 사이즈가 10 by 10이어야 돼요. 그리고 이게 다른 곳에서 이 특징을 쓰고 있어요. 이 사이즈라는 특징을. 그래서 이 사이즈가 오버되면은 정상 작동하지 않아요. 근데 AI 로보트에서 이 기능이 추가되다 보니까 이 사이즈가 늘어나게 돼버렸어요. 이 사이즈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되고 여기가 사용이 불가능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왜 이걸 알려야 되냐면 상속을 할 때는 이제 치환을 이걸 대신에 부모 것을 대신해서 사용을 해도 정상 작동하게끔 상속을 받아야 된다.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은 상속을 받지 않아야 된다가 이제 리스코프 치환 원칙이에요. 자, 정리하자면 리스코프 치환 원칙은 이제 상위 타입의 객체를 하위 타입의 객체로 치환을 해도 여기에서 정상 작동을 해야 된다. 다음은 인터페이스 분리 원칙이에요. 자, SOLID에서 이 I에 해당하고요. 여기가 그 I예요. I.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하나의 일반적인 인터페이스를 어떤 클래스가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하고 있을 때 이 너무 큰 범위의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지 않고 이 작고 구체적인 거를 여러 개로 나눠서 사용을 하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면은 강아지라는 클래스가 있어요. 네, 강아지의 클래스는 이 동물이라는 인터페이스를 상속받고 있는데요. 이 동물에는 짖어야 되고요. 걸을 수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 그 동작들을 정의를 하고 있고 이 강아지라는 클래스에서는 이 두 개를 이제 기능을 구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고양이라는 동물을 추가해야 돼요. 근데 이 고양이는 짖지 못해요. 걸을 수만 있어요. 근데 이 동물이라는 클래스, 이 인터페이스를 받아야 되면은 이 짖는 것까지 고양이에서 구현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반적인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진 거를 이제 인터페이스에 사용하지 말고 여기서 짖는 것과 걷는 것을 인터페이스를 따로 만들어 사용을 하라는 거예요. 그럼 이 강아지는 짖어야 되고 걸어야 되니까 이 두 가지 인터페이스, 구체적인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으면 돼, 구현하면 되고, 고양이 같은 경우는 걷는 것만 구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인터페이스 분리의 원칙이 뭐냐면 하나의 일반적인 인터페이스보다는 여러 개의 구체적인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게 좋다라는 얘기예요. 마지막으로 의존 역전 원칙이에요. 자, 여기는 SOLID의 D에 해당하고요. 여기가 Dependency Inversion Principle. 그래서 이 D에 해당합니다. 자, 이건 뭔 얘기냐면은 의존 관계를 맺을 때, 자, IT에서 어려운 게 용어라 했죠. 이 의존이란 관계가 뭐냐면은 어떤 걸 다른 걸 가져와서 쓰는 거예요. 딴 걸 갖다 쓸 때는 좀 더 일반적이고 추상적인 거에 의존해야 된다는 게 의존 역전 원칙이에요. 자, 예를 들면은 토끼라는 클래스가 있다고 쳐볼게요. 그럼 토끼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토끼라는 클래스 안에는 먹이라는 내부 필드가 있어요. 근데 이 내부 필드는 carrot이라고 정의 데이터 타입을 받게 되거든요. 당근을 먹으니까. 근데 이 토끼가 자기 애플 이제 사과로 먹이를 바꿔야 돼요. 그러면은 이 기존의 데이터 타입이 carrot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코드를 다 열어가지고 수정을 해야 되는 거죠. 이 carrot을 애플로. 근데 마침 이 carrot과 애플은 둘 다 클래스가 어떤 vegetable이라는 상위 클래스를 상속받고 있다고 쳐볼게요. 둘 다 마침. 그러면 이 carrot이나 애플 같은 이 하위 개념을 사용하지 말고 vegetable이라는 이 상위 개념을 로 의존을 해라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이 먹이의 데이터 타입은 vegetable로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의존 역전의 원칙은 뭐냐면 이런 의존 관계를 맺을 때에는 이 하위 개념이 아니고 좀 더 상위 개념, 될 수 있으면 상위 개념을 좀 더 추상화된 것에 의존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정리해 볼게요. 객체지향 설계 5대 원칙, SOLID가 뭐냐면 이제 객체지향적으로 설계를 할 때 지켜야 되는 이제 5대 원칙인데요. 첫 번째는 단일 책임 원칙이에요. 그래서 단일 책임 원칙은 모든 클래스는 각각 하나의 책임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개방 폐쇄 원칙이에요. 개방 폐쇄 원칙은 기능을 추가할 때는 기존의 코드를 변경하지 않고도 이제 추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세 번째는 리스코프 치환 원칙이에요. 리스코프 치환 원칙은 이제 자식 클래스는 언제나 부모 클래스를 대체할 수 있도록 상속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인터페이스 분리 원칙이에요. 인터페이스 분리 원칙은 하나의 일반적인 인터페이스보다는 이제 여러 개의 구체적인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게 좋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의존 역전의 원칙이에요. 의존 역전의 원칙은 의존 관계를 맺을 때, 다른 걸 갖다 쓸 때는 좀 더 추상화된 것에 의존하는 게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